안녕하세요.
오늘은 타코러플 보시나요? 지금 타코러플이 몇 개가 10개, 그리고 2층이 몇 개야 이거? 12개! 무려 12개입니다. 게다가 어둠이 럭블까지 하면 13개! 와!
와, 13개 모았어요?
유튜버들은 뭐, 유튜버들은 막 꼭대기까지 다 채워넣게 하지만은, 예, 저희는 뭐 소형 유튜버니까 어쩔 수 없죠. 그래서 오늘
아, 다음에, 아니, 근데 이거 영상이 반응이 좋으면
2탄, 2탄, 2탄.
2탄보다는 이게 2탄이거든요, 여러분.
맞네, 맞네. 3탄, 3탄.
아니, 반응이 좋으면 3탄에는 꽉 채울게요.
와우! 진짜. 예, 그래갖고,
좋아요 한 15개만 넘어도.
이거, admin 럭블, 이 admin 럭블을 저희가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거 나눔해야 되고, 이제 12개 깎게요, 저희가.
예, 댓글 다실 분 중에, 본닉 적어주시면은, 네, 저희가 저희 서버로 초대할 테니까, 예, admin 럭블 받아가십시오.
그 다음에 2층부터 가볼게요, 그러면 이제.
네, 아무튼 그래서 바로, 타코랑 봅시다.
2층부터.
아, 도나, 너는 디바, 넌 디바.
까고 뒤 볼게요.
과연, 아,
아, 아쉬워요.
진짜, 진짜.
아, 이제 이번에 이거?
과연,
뭐 나왔어? 아, 아쉽네요.
아, 조금만 더 빨리 나왔으면은, 너무 많이 하스파, 아, 로스 너무 많이 하,
어차피 이거 까기 전까지는 다 재물이에요.
맞긴 해요. 가자!
2연속으로?
이거, 어디? 아니, 야, 아니, 이 자연송이, 이게, 자연송이 뜬다고.
이게 확률이 이게 제일 안 좋은 거라서 그래. 그 다음에 그 이상한 우주선 고양이랑 마지막에 우마야 스팟.
아니, 이런,
그래도 조금 좋아졌잖아. 조금 좋아졌잖아.
조금 좋았어, 조금 좋았어. 제발 이번에 진짜 좋은 거. 아, 더 빨리 나오지, 진짜.
아, 그냥 보고 갈게. 어차피 안 봐도 좋은 거 안 나와.
레전드, 그냥. 겁나 안 나와. 너무 나올 것인가? 아, 노마야스파, 제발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. 아니, 레전드.
No!
진짜 너무.
<laughs>
자!
안 돼, 안 돼, 안 돼. 다 두 번째 다 대물이었죠. 오늘의 주인공, 블러드에다가 그 타코까지 발린. 네.
서진아, 근데 여기 펫 샵이 됐네, 펫 샵.
자, 제발, 제발, 제발,
제발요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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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가나요, 이거?
천천히 가볼게요, 제가. 서진이 반응이 안 한다 해도 음악 연습하시면 이 정도가 아니에요. 와! 이거 있을 거예요. 이거 가지실 분? <laughs> 여러분들 강아지 분양합니다. 강아지 분양.
이거 고양이 아니야, 고양이.
고양이야? 강아지같이 생겼는데? 아무튼 이 동물들 분양할게요.
고양이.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강아지, 고양이 그냥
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이 발레리나 로로로 나눔할 거니까 <laughs> 여러분들 꼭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 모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